자, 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 교실입니다. 지난 두 시간에 이어서 안동역에서 세 번째 시간이군요. 자, 오늘은 이제 추임새부터 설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가 시작이 되고 두 번째 마디, 바람에 날려버린 마디입니다. 제가 편곡한 악보의 마디 수는 전주를 쭉 지나서 일곱 번째 마디입니다. 자, 날려버린. 자, 린이 끝나자 이제 세 박자가 지나갔죠. 그럼 네 번째 박자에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3도 겹음으로 진행을 하죠. 높은 음에 보니까요, 도샵의 2번, 또 낮은 음의 3도 아래 라. 그래서 1번과 2번 손가락 두 개를 누르고요. 두 줄을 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레가 있죠. 레는 이 2번 손가락을 끌고 와서 가이드라인으로 써서 오고요. 그 다음에 3번 선에 할당된 반지 손가락으로 누르면 4플랫의 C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5음을 올라가면 미와 도가 나오죠. 한 칸, 두 칸. 그리고 마디를 넘어가면 D 마이너 마디에서 그대로 한 칸 더 가면 반음 올라가서 파워레가 되죠. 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겠죠. 천천히 연결해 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바람에 날려버린, 이렇게 됐죠. 자, 근데 여기 가만히 보시면 여기가 한 박자 안에서 음이 3개 들어갔죠. 그래서 셋 있다는 표입니다. 그래서 반박자도 아니고 한 박자도 아니니까요. 셋 있다는 표의 이 지금 리듬을 숙지를 잘 해서 박자의 그르침이 없도록 하는 주의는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하나, 둘, 셋, 네 번째 박자에서 따다다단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래서 몇 번 입으로 한번 되뇌어 보는 것이죠. 하나, 둘, 셋, 따다다 넘어간다. 그죠? 하나, 둘, 셋, 따다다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무한 맹세였나. 자, 나 마디에 오시게 되면요, 반박자만 쉬고요, 바로 노래가 나 부르자마자 이제 3도 겹음으로, 그죠? 3도 겹음으로 반박자 쉬고 바로 시작하죠. 미와 도. 이제 2번 선과 이 3번 선 5플랫에 나란히 눌러놓고요.
그리고 레, 시 그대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시와 레 그대로 미끄러져서 두 칸 도와 라. 그 다음에 이 손가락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그대로 당기면 솔샵이 나오겠죠. 개방현 시. 한 박자니까 여유가 있죠. 그리고 자, 맨 마지막 박자, 네 번째 박자는 빠른 아르페지오로 솔샵 1번 선 4플랫, 그리고 레 3번 플랫이죠. 2번 선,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3번 선에 4플랫 눌러서 오른손으로 재빠르게, 그죠? 펼치는 아르페지오. 그리고 그 다음 마디는 5플랫의 반바레 이렇게 해서 역시 아르페지오로 펼쳐주겠습니다. 자, 연결해 보면요. 허무한 맹세였나, 그리고 첫눈이 이렇게 이제 진행하겠죠. 그리고 쭉 진행합니다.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까지 오겠네요. 13번째 마디에 오자마자 이제 반박자 쉬고 이제 추임새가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약속한 사람. 자, 반박자 쉬자마자 2번 선에 라 준비를 해야 되겠죠. 2번 선에 10번째 칸 10플랫의 라죠. 근데 이제 반달 모양이 있으니까요. 온음 내지는 반음 아래에서 퉁기고 재빨리 가겠습니다. 그리고 16분음표 반의 반박자이기 때문에 동작이 조금 민첩해야 되겠죠. 시는 이제 할당된 손가락이 1번 줄 7플랫의 시죠. 그래서 이렇게 돼 라, 시로 진행하죠. 그리고 이 시는 떼지 않습니다. 기둥손으로 묶어 두시고 도, 시, 다시 라. 그 다음에 쭉 타고 내려와서요. 아홉 번째 마디에 나왔던 3도 겹음을 그대로 쓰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연결해 보면요. 그리고 새벽부터로 진행을 하는 것이죠. 자, 새벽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터가 끝나자마자 반박자만 쉬고 바로 들어가죠. 역시 반달이죠. 반달 모양의 2번이니까 2번 줄을 가리키는 거죠. 역시 앞에서부터 줄을 당겨서, 그죠? 그리고 바로 솔샵은 4플랫 1번 줄에 나오죠. 솔샵과 라와 시, 그리고 재빨리 5플랫의 반바레로 아르페지오로, 그죠?
그 다음에 오는 눈이입니다. 오는 눈, 이 마치자마자 반박자 쉬고요. 자, 도는 1번 선의 8플랫이죠. 그리고 도와 시가 pulling off이기 때문에 미리 두 개를 같이 눌러 놓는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퉁기자마자 pulling off니까 바로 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2번 선에 할당된 손가락 4번은 라 자리가 되겠죠. C플랫. 그리고 쭉 글리산도로 미끄러져서 5플랫까지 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디가 넘어가서 D 마이너의 약식폼 1번 선 5, 2번 선에 6, 3번 선에 7 나란히, 그죠? 세 개를 눌러서 빠른 아르페지오 연결해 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두 박자 쉬고요. 무릎까지 까자에는 3플랫에 두 줄 혹은 세 줄 반 발에 해주시고요. 또 2번 손가락으로 누르면 G 코드의 약식 폼이 되겠죠. 그래서 이 D 마이너에서 두 박자 충분히 쉬고요. 또 두 박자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이 두 마디의 추임새를 한번 연결해 보면요. 오는 눈이 그리고 무릎까지 덮는데, 자, 이렇게 이제 되겠죠. 무릎까지 덮는데 마디 역시 반박자만 쉬고요. 역시 미에서 반달 모양으로 음을 당기겠습니다. 그리고 레 건너오면 바로 3번 선의 도죠. 그리고 한 칸 밑에 C, 그 C를 쭉 타고 내려가서 솔샵, 솔샵에 와서 1번 선 개방과 동시에 6도 화음으로 이제 음을 좀 풍부하게 만들어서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한 칸 가면 라가 되죠. 그리고 파샵에 역시 2플랫. 그 손가락 그대로 이용해서 두 칸 올라가면 C와 솔샵. 그리고 이제 마디를 지나가면 역시 또 5플랫의 반발의 빠른 아르페지오. 자, 한번 두 마디 연결해 보죠. 무릎까지, 무릎부터 해볼까요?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이렇게 되겠죠. 자, 18번째 마디 안 오는 건지 끝나자마자 자, 이 미는 2번 선이니까요. 역시 여기 5플랫이죠. 1번 손가락으로 당기지만 이제 이 반발에 혹은 두 줄 발해를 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당기자마자 1번 선에 라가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줄 한 개만 당기면 건너뛰어서 음이 이렇게 끊어지게 될 위험이 있죠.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한 줄만 당기고 손가락을 떼지 않고요. 이 손가락을 그대로 이렇게 뒤쪽으로 눕히면 이 미가 안 끊어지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미리 두 줄을 다 눌러놓고 와도 되겠다는 얘기죠. 자, 와서 라시도, 그죠? 그리고 이제 이 반발해를 했다면 그대로 그 다음을 쓸 수 있는 또 이점도 있겠죠. 잘 보시면 천천히 그대로 두 칸 밀고 오면 그 다음 못 오는 건지 마디의 이 세븐의 약식 폼, 이 손가락만, 그죠? 9플랫에 눌러서 솔샵을 눌러주면 이 음이 완성이 되죠. 또 빠른 아르페지오. 네, 다시 안 오는 건지부터 해볼까요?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이렇게 되겠죠. 자, 못 오는 건지도 지가 끝나자마자 반박자 시간이 지나고 바로 해야 되겠죠. 3번 선에서 미는 9플랫에 있습니다. 좀 전에 이제 못 오는 건지 앞에 이 세븐의 약식 폼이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그대로 건너뛰면 미가 나오죠. 미. 그래서 반달 모양이 있으니까 앞에서부터 당기면 되겠죠. 그리고 시, 도, 레, 그죠? 그대로 할당된 손가락 시, 도, 레, 그 다음에 오지 않는으로 가는데요. 이 눌렀던 시를 떼지 않고 있는 것이 좋죠. 왜냐하면 그대로 당겨서 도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기면 도가 나오면서 나머지 라와 미를 눌러서 D 마이너 폼이죠. 그죠? D 마이너 그대로 올라와서 A 마이너 폼이 된 것이죠. 역시 또 빠른 아르페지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18번째 마디 안 오는 건지부터 지금 여기 오지 않는 사람 20번째 마디까지 세 마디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사람 아로 왔습니다. 역시 반 박자만 쉬고요. 좀 전에 미 자리 기억하시죠? 3번 선의 9플랫 역시 당겨서, 그죠? 그리고 같은 플랫의 2번 선에 손가락, 새끼손가락으로 파고 들어가서 솔샵, 그리고 1번 선의 시, 그 다음에 이제 레까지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와 파와 미 세 개가 묶어져 있죠. 이렇게 bending 표시로. 네, 이렇게 해서 음을 아주 이제 bending을 해서 조금 더 끈적하게 멋있는 추임새를 이제 하나 삽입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좀 전에 했던 A 마이너 약식폼이 또 나오죠. 그럼 여기까지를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반박자 오지 않는 사람 아 다음에 바로 이렇게 되겠죠. 자, 제대로 속도를 내면요, 이렇게 되겠죠. 자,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 곡 전체에서 한번 등장하는 게 나오죠. 바로 harmonics 주법이죠. 자, 1번 선의 12플랫의 미, 3번 선의 7플랫이군요. 레. 또 2번 선의 12플랫 시, 마디 넘어가서 첫음이지만 5번 선의 7플랫 미. 그러니까 12플랫과 7플랫을 왔다 갔다 건너뛰면서 이제 1번, 3번, 2번, 5번 줄을 택해서, 그죠? 좀 색다른 음의 색깔을 이제 내는 그런 이제 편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녹고 녹는다, 다가 끝나자마자 다 이렇게 되겠죠. 기적소리, 그 다음에 끊어진 밤에 하고 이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끊어진 밤에 오면 한 박 반이, 한 박자가 끝나고요. 반의 반박자 쉬자마자 간주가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끊어진 밤에 하나 했죠. 하나, 그리고 반의 반박자니까요. 으따다가 나오게 됩니다. 한 박자를 네 토막을 내어서 16분 음표죠. 16분 음표가 한 박자 안에 4개 들어가니까 정확한 타임을 잘라야 되겠죠. 한 박자가 이 정도 되죠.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으따다다 단따 따라다. 자, 그래서 25번째 마디, 그러니까 노래의 마지막 마디죠. 마지막 마디의 이제 부분은 간주가 시작되기 전 마지막 그 마치는 마디의 추임새잖아요. 그래서 미라시도라 미레도, 이거를 이제 계산을 잘 해야 되겠죠. 이제 머릿속으로 하든지 아니면 입으로 하든지, 그죠? 끊어진 밤에 따다다단 딴 따다단 이렇게 입에 몇 번 되뇌이면서 뭐 완전히 숙지를 해놓고 난 다음에 손가락으로, 그죠? 이렇게 되겠죠. 반바레를 5 플랫 해가지고요. 그리고 라 위에 점이 찍혀 있는 건 스타카토 표시입니다. 즉 음을 탁 끊어줍니다. 예, 물론 이제 손가락이 미로 내려가야 되니까 어차피 그죠? 음은 끊어지겠죠. 네, 그리고 이제 간주가 시작이 됩니다. 자, 간주 부분 해설을 끝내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꽤나 또 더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여기에서 일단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남아있는 후주 부분과 엔딩의 추임새와 관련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역에서는 이거 사탄까지 가네요. 네, 이렇게 길어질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데요. 자, 좌우튼 저와 함께 또 세 번째 시간 즐겁게 같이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